학이편 8장입니다. 따라 읽어 주십시오. 자왈 군자 부중즉 불위니 학즉 불곤이라. 주충신하며 무우불여 기자요 과즉 물탄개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내면이 중후하지 않으면 외면에 위험이 없게 되니 배운 것도 견고하지 못하게 된다. 충과 신을 근본으로 삼으며 나만 못한 일을 벗으로 삼지 말 것이며 잘못이 있으면 고치기를 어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자왈 군자 부중즉 불위니 아들자 말씀왈 임금군 아들자 아니불 무거울 중 곧 즉 아니불 위험위 학즉 불곤이라. 배울학 곧 즉 아니불 견고할 고. 주충신하며 무불려 기자요 과즉 물탄개니라. 주인주 다할 충 믿을 신 없을 무 벗우 아니불 같을려 몸기 사람자 허물과 곧즉 말물 꺼릴탄 고칠개. 자왈 군자 부중죽 불위니. 군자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덕지인, 덕을 완성한 사람. 두 번째, 입덕지인, 덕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 세 번째, 재상지인, 윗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서는 두 번째 입덕지인으로 덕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중은 내면이 중후한 것이고 위는 좋은 몸가짐을 말합니다. 학즉 불곤이라. 고는 견고함을 말합니다. 군자가 입덕지인이 내면이 중후하지 못하면 외면의 몸가짐이 위험이 없으니 배운 것도 견고하지 못하게 된다. 주충신하며 주는 근본으로 삼다는 뜻입니다. 충은 자신을 다한다는 뜻이고 신은 실천한다입니다. 주충신하며 충과 신을 근본으로 삼으며 무우불려 기자요. 무는 하지 말라는 금지사입니다. 무우불려 기자는 나만 갖지 못한 일을 벗하지 말 것이며 나보다 못한 이는 인도하여 주고 나와 같은 이는 벗하여 인을 돕게 하고 나보다 나은 자는 스승으로 삼아야 합니다. 과즉물탄개니라. 과는 잘못, 과실의 뜻이 있고 지나가다, 경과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잘못, 과실을 말합니다. 허물을 말합니다. 물은 하지 말라는 금지사입니다. 탄은 꺼리다, 두려워하다는 뜻입니다. 과즉물탄개니라. 허물이 있은즉 고치기를 꺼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군자의 도는 내면의 중후함과 외면의 위엄을 바탕으로 하여 배워나가야 하고, 학문을 하는 방법은 충신을 근본으로 하여 나보다 나은 이를 스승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나 잘못을 고치는 데 인색하다면 덕에 들어갈 방법이 없게 되고 어느 누구도 기꺼이 알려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잘못이 있으면 고치기를 꺼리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따라 읽어 주십시오. 자왈 군자 부중죽 불위니 학즉 불고니라. 주충신하며 무우불여기자요 과즉물탄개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내면이 중후하지 않으면 외면에 위엄이 없게 되니 배운 것도 견고하지 못하게 된다. 충과 신을 근본으로 삼으며 나만 갖지 못한 일을 벗하지 말아야 하며 허물이 있은즉 고치기를 꺼리지 말아야 한다.